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칠 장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에서는 하나님 보좌의 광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을 받은 상태에서 환상 중에 본 하늘 보좌의 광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찬란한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위에 심판자가 앉으셨으며 보좌를 중심으로 하여 우주적 교회 대표들을 상징하는 이십사 장로가 둘러 앉아 있고 보좌로부터 성령이 나오사 보좌 앞에 앉아 계십니다. 또한 보좌 앞에는 정결하고 넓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주위에는 모든 피조물의 대표를 상징하는 네 생물이 배석하여 있는데 그 네 생물은 이십사 장로와 더불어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온 하늘을 배경으로 웅장하게 배치된 성부 하나님의 보좌와 이를 둘러싼 각각 기이하고도 강한 네 생물 및 만세대의 성도들을 대표하는 이십사 장로들의 등장과 찬양은 이제 이어질 종말의 대재앙에 대한 묵시가 베풀어지게 되는 일종의 무대에 대한 묵시입니다. 그리고 창공의 웅장한 보좌에 앉으신 절대적 영광의 성부 하나님의 등장은 장차 진행될 종말의 대재앙은 물론 궁극적으로는 최후의 보좌 심판을 포함한 모든 심판과 구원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의 입을 빌린 초월적 자존자로서의 여호와 하나님의 영원성, 창조자로서의 절대 주권에 대한 찬양도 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 절을 보면 이십사 장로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즉 보좌에 앉으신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그분을 경배하며 동시에 자신들이 쓰고 있던 면류관을 모두 벗어 하나님께 던지며 찬송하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장면은 고대 세계에서 승전국의 왕과 패전국의 왕 사이에서 종종 일어났던 장면입니다. 특히 상대방 앞에서 무릎을 꿇는 행위나 자신이 착용하고 있던 면류관을 상대방에게 던져주는 일은 고대 사회에서 전쟁에 패한 나라의 왕이 승전국의 왕 앞에서 취하는 극진한 예의로서 전후의 통상적인 관례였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최고의 영예를 바치는 행위요, 자신으로 볼 때는 최고의 겸손과 자기 부인의 행위임에 틀림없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의 이 같은 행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가르쳐주는 훌륭한 모범이 됩니다. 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전인격적으로 무릎을 꿇을 수 있어야 합니다. 즉 교만한 자, 고집스러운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오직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만이 높임과 영광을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전인격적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는 내치시지만 자기를 낮추고 당신을 높이는 겸손한 인생을 기쁘게 영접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육 장은 일곱인 재앙에 대한 묵시를 기록하고 있는데 먼저 일 절에서 팔 절은 첫째 인에서 넷째 인 재앙까지의 묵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넷째 인까지 각각의 인을 뗄 때마다 네 종류의 말을 탄 자가 등장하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과 그 탄 자들은 모두 종말의 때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는 도구들로서 강력한 파괴력을 가지고 세상을 심판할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네 말을 탄 자가 땅의 사분의 일만 해야 하는 권세를 가지고 세상을 심판한다는 것은 아직 전면적인 심판이 행하여지지 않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심판이 행하여진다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다음으로 구 절에서 십일 절은 다섯째 인 재앙의 묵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다섯째 인 재앙은 앞에 넷째 인 재앙까지의 재앙들과는 그 성격을 조금 달리합니다. 즉 앞에 재앙들이 강력한 파괴력을 가진 말탄 자들의 환상인 반면에 다섯째 인 재앙은 세상에 내려지는 재앙이 직접적으로 언급되어 있지 않고 무죄하게 죽임을 당한 순교자들이 하나님께 자신들이 흘린 무죄한 피에 대한 공의의 보응을 해달라고 호소하고 하나님이 그에 대하여 응답한 사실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섯째 인의 재앙에 관한 직접적인 언급이 없다고 해서 그것이 제왕과 재앙과 무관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재앙 안에는 하나님의 보응이 분명히 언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인 재앙은 다만 형벌의 기간이 찰 때까지 잠시 유보되고 있는 것이며 그것이 실행될 때에는 앞에 네 재앙보다 더 심각한 재앙이 임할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에서는 여섯째 인 재앙에 관한 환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인 재앙은 앞의 재앙들에 비해, 비해 그 규모나 강도 범위에 있어서 상당히 강력하고 대대적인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앞의 재앙들은 지구의 사분의 일에만 영향을 미치는 동시에 간접적 수단에 의해서 고통이 가해졌으나 여섯째 인 재앙은 전체적이는, 전체적이지는 않다 할지라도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매우 강력한 재앙의 영향력이 천체에까지 미치며 직접적인 수단에 의해 극심한 고통이 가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먼저 천체에서는 해와 달이 빛을 잃고 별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이 떠나가고 지구에서는 지진이 일어나고 산이 옮기어 이 세상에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대혼란과 공포가 있게 됩니다. 때문에 재앙을 당하는 이 세상의 사람들은 그 재앙을 피하고자 은폐될 만한 곳에 숨어 산과 바위를 향해 자신들을 덮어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에서 가리워 달라고 호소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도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아서 재앙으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됩니다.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에서는 땅의 네 모퉁이에 선 네 천사와, 네 천사와 하나님의 인을 가진 한 천사 및 인침받은 십사만 사천인의 묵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은 요한이 여섯째 인 재앙의 묵시 후에 네 천사가 땅의 모퉁이에 서서 사방의 바람이 땅이나 바다나 나무에 불지 못하도록 붙잡고 있음을 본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 이 절과 삼 절은 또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가진 네 천사를 향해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치기까지 심판을 수행하지 말라고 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팔 절은 하나님의 인을 맞은 자의 수가 이스라엘 전체에서 각 지파별로 일만 이천 명, 총 십사만 사천 명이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인을 맞은 십사만 사천 명은 열두 지파의 십이라는 충만수를 제곱한 수 백사십사에 많은 수를 상징하는 수 천을 곱하여 얻은 수로서 만수 또는 충족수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십사만 사천이라는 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총칭하는 상징적 숫자입니다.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에서는 흰옷 입은 큰 무리의 구원의 찬송 및 하나님의 위로에 관한 묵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은 하나님과 어린 양에 대한 흰옷 입은 큰 무리의 구원의 찬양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에 대한 모든 천사들의 화답 찬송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어린 양의 피에 씻은 성도들이 하늘 성전에서 밤, 밤낮 섬기는 모습과 하나님의 위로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먼저 성도들에게 구원의 인을 찍는 환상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당신의 백성을 귀히 보시는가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있건 어떠한 위기를 만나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과 용기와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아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지 못한 많은 영혼들을 부지런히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의 종말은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는 구원의 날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끝이 올 때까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긍휼의 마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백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하나하나 성취해 갈 수 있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창현재단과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많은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병상 위에서 침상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구하게 될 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그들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연약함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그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사랑하는 우리 자녀손들 어두워져가는 세상 가운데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되는 주의 백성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는 귀한 자녀들 모두 되도록 그래서 친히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아버지 하나님 최선을 다하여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